Chop Chop Veggie.
깊어가는 가을입니다. 여러분 달달하고 고소한 쿠키 좋아하세요? 오늘은 조금의 설탕 없이 아가베 시럽이나 메이플 시럽조차도 넣지 않고 달달한 쿠키를 만들겠습니다. Chop Chop Veggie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설탕 없이, 기름 없이, 그리고 밀가루 없이 진행합니다. 완숙 바나나를 얼려둔 게 있었거든요. 냉동 바나나를 저는 사용했고요. 여러분들은 있는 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먼저 대추야자의 씨를 발라내고요. 잘 발라내지 않으면 푸드 프로세서에 갈 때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리고 밀가루 대신에 압착귀리를 갈아서 사용할 겁니다. 푸드 프로세서로 원하는 굵기로 가시면 돼요. 거칠게 하시든지 굵게 하시든지 여러분 원하시는 대로 하시고요. 씨 뺀 대추야자를 넣고 또 같이 갈아줍니다. 푸드 프로세서가 없으면은 다져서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laughs> 게을러서 그냥 푸드 프로세서에 넣고 섞었습니다. 넓은 그릇에 섞인 오트밀가루, 깬 바나나, 그리고 다진 대추야자를 담고 그리고 아마씨 가루도 넣습니다. 그리고 만들어 놓은 아몬드 버터를 넣습니다. 아몬드 버터의 양은 여러분들께서 조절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부드러운 식감을 원하시면 더 많이 넣으셔도 되고요. 구운 소금을 넣고요. 잘 섞어줍니다. 저는 냉동 바나나를 넣어서 여러분은 완숙 바나나를 포크로 으깨서 넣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결국 손으로 잘 뭉쳐줍니다. 물을 한 방울 들어가지 않았는데도 잘 뭉쳐지죠?
네, 적당히 뭉쳤고요. 오븐팬에 종이 호일을 깔고 수저로 반죽을 한 수저씩 떠서 올려줍니다. 생각보다 더 반죽이 끈기가 있어서 잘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손을 사용해서 벌써 반죽에서 맛있는 냄새가 나네요. 이제 반죽 위에 생 아몬드 한 알씩 또는 두 알씩 올려서 모양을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이 있다면 아이들과 같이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오븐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180도 정도에 맞춰서 한 20분 정도 구웠어요. 네, 20분 정도 구운 쿠키고요. 냄새가 너무 좋아요. 꼭꼭 씹어서 먹으면 소화도 잘 되고 요기도 되고 네, 좋습니다. 이번에는 초코칩도 올려봤는데요. 마찬가지로 오븐에 구웠습니다. 밀가루, 설탕, 기름 없이 맛있고 건강한 아몬드 쿠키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저칼로리 건강 쿠키예요. 어린이 간식뿐만 아니라 소화 기능이 약한 어른들에게도 건강 간식으로 추천합니다. 점심 도시락으로도 나쁘지 않을 거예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